어, 그 다음에 이제 in-class member initializer. 어, in-class 어, 딱 보니까 아무래도 기말고사에 또 낼 것 같네요. In-class member initializer 꼭 기억을 해 두세요. 자, 지금 보면 x는 일, 어, 이거 뭐지? 뭐 멤버 변수인데 이렇게 초기 값이 있네요. 자, 이렇게 멤버 변수에 바로 생성자를 통한 게 아니고 멤버 변수에 바로 옆에다가 초기 값을 주는 것을 in-class, 클래스 안에서 멤버를 초기화하는 initializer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In-class, 클래스 안에서 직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거를 이제 in-class member initializer라고 얘기하고 어, 이걸 보면 조금 이제 C++ 프로그래머들 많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해요. 어, 이거 안 될 텐데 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게 되는데 잘 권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소스를 보기는 음, 만, 어, 만, 어, 뭐 쉽지 않아요. 보통 이제 생성자를 이용해서 많이 초기화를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됩니다. 이것도 돼요. 초기 C++ 버전에서만 안 되고요. 지금 뭐 예전부터 됐던 건데 많이 안 써서 그래요. 자, 이걸 in-class member initializer라고 하고 x는 그냥 초기값이 일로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에이원이라는 객체, A 클래스의 객체를 하나 만들면 항상 이 디폴트 생성자를, 생성자가 없으면 디폴트 생성자를 호출한다 그랬죠. 아, 디폴트 생성자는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기능이. 기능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가 되겠고, 어, 그러면 지금 x의 값을 찍어보면 x의 값은 원래 쓰레기 값이었을 텐데, 쓰레기 값이었을 텐데, 이렇게 디폴트 값으로 여기 지금 in-class member initializer를 통해서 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이 나오게 되겠죠. 일이 나오게 되겠고요. 자, 이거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일이 나오고요. 혹시 얘를 값을 어, 안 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보세요. 어, 지금 아까 이제 에이원이라고 하면 여기 default initializer가 있는데 기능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어, 의미도 없고 생성자가 이제 제대로 된 생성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에러가 나지는 않지만 근데 x의 값을 setter를 통해서 대입하지도 않, 않고서 getter로 해서 출력을 해보니까 이렇게 쓰레기 값이 나오겠죠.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in-class initializer를 쓰기도 해요. 근데 이제 되도록 생성자를 통해서 해주는 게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보면, 자, 일단 실행 먼저 해보면 이가 나오는데, 자, 이건 보면 이제 class A에 in-class initializer가 있고요. 생성자가 이렇게 있으면 그때부터 아까 디폴트로 있던 아무것도 안 하는 생성자는 사라진다 그랬죠. 자, x의 값을 이로 주고 얘는 in-class initializer는 x의 값이 일이네요. 자, 그럼 여기서 어, 에이원의 x의 값을 출력을 해보면 어떻게 나올까요? 일이 나올까요? 이가 나올까요? 본 것처럼 이가 나오죠. 자, 왜 그럴까요?
어, 자, 얘는 초기 값일 뿐이고요. 생성자에 의해서 초기화를 되면, 자, 이런 객체가 만들어질 때 자동으로 호출되는 게 뭐죠? 어, 그렇죠. 생성자죠. 그래서 얘가 나중에 또 호출이 되기 때문에 이로 바뀌어서 결과가 이가 나오는 거 조금 전에 봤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생성자를, 생성자를, 어, 이렇게 쓰는 경우가, 어, 이런 게 더 많다고 얘기했었죠. 이렇게 해서 일단 자, 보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콜론을 찍고요. 그 다음에 x 괄호 열고 이라고 써주고 빈 괄호 열고 닫고를 해주는 중괄호를 어, 이렇게 해주는 거가 어, 더 많이 쓰는 거라고 했죠. 어, 그리고 이제 중간고사에서도 나왔었고요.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표현 방법이에요. 어, 결과는 똑같죠. 어, 그래서 여기다 삼을 주게 되면 어, x의 값으로 삼을 넣어라 뭐 이런 거고요. 음. 자, In-class member initialize 뭐 많이 쓰고 이러지 마세요. 뭐 많이 이렇게 쓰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어, 이거 이런 거 돼? 라고 하는 사람들 옛날부터 되긴 됐는데 잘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